선천적인 면역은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서 그냥 말로만 얘기하고, 후천적인 면역은 또 다시 또 둘로 나뉘죠. 어떻게 나눌까? 인공하고 자연으로 나눌까? 인공, 자연? 이렇게도 나누고 저렇게도 나눕시다. 그러면 인공수동, 인공능동 나눌 수 있고, 또 자연도 자연수동, 자연능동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자, 결론은 인공수동이 뭐냐, 인공능동이 뭐냐, 요거를 알아야 되는 게 가장 큰 관건이에요. 자, 인공수동 하면은 뭐예요? 독소를 집어넣는 거예요? 항독소를 집어넣는 거예요? 항독소를 집어넣는 거예요. 항독소. 그다음에 감마글로불린 주사를 놓는 것. 대부분 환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래서 인공능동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예방접종. 그래서 얘는 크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집어넣죠. 생균을 집어넣거나 또 사균을 집어넣거나 또 순화된 독소를 집어넣기도 하는 거죠. 자, 순화된 독소 집어넣는 거 지금 현재 뭐, 뭐 넣고 있어요? 디프테리아, 그 다음에 파상풍 집어넣고 있습니다. 어, 사균에는 에이피, 백일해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생균은 대표적으로 지금 결핵, 결핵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비씨지지, 엠엠알도 역시 대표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말고도 되게 많긴 하는데 대표적인 아이가 결핵, 엠엠알. 그리고 뭐 일본 내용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서 이미 배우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자연 수동이 이게 이제 모유, 또 모체를 통한 뭐 또는 하여튼 뭐 태반을 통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자연 능동이 그 병에 이환된 거죠. 이 병에 걸려버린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무조건 외우셔야 돼. 이건 구구단 외우듯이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연 능동이야. 자, B형 간염을 앓은 후 생긴 면역. 괜찮지요? 자, 나번 면역 글로불린 주사를 맞아서 생겼대. 그럼 이건 뭐예요? 인공수동이죠. 근데 자연수동이라 했으니까 틀렸고, 자, B형 간염 예방접종을 맞은 후에 생겼대. 인공능동 맞습니다. 자, 모유 수유 후에 생긴 거는 예, 자연수동이죠. 자연수동. 근데 이거 인공수동이라 했으니까 틀렸구나. 답은 이 번. 그렇죠? 오십삼 번입니다. 자, 옳은 걸 고르래요. 자, 인공수동이에요. 자, 인공수동은 감마글로불린 항독소 인공제제 투여하는 거. 괜찮지요? 예, 답은 일 번 같아요. 그 다음에 다 틀렸다는 거지. 자, 각종 질환에 이환된 후 숙주 스스로 면역체를 형성했대. 그럼 뭐예요? 자연능동이죠. 자, 삼 번. 인공능동은 인공수동에 비해서 면역 효력이 빨리 나타, 효력이 빨리 나타나는 게 뭐예요? 예, 수동이죠. 수동이 빨리 나타나고 능동은 늦게 나타나지만 한번 생기면 오래 간다. 이렇게 표현했었을 거야. 이건 반대입니다. 그래서 삼 번 틀린 거고. 사 번. 자, 효력 지속 기간이 긴 게 인공능동이죠. 그렇죠? 근데 여기는 수동이라고 했으니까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답은 변함없이 일 번.
자, 오십사 번입니다. 오십사 번. 자, 임산부 A씨에 대해서 작성한 내용이래요. 출생할 신, 출생할 신생아의 삼 급 감염병, 수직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간호사가 A씨에게 안내해야 할 내용으로 가장 올바른 것. 이렇게 됐고, 어, 지금 상급. 자, 그럼 상급 뭘까? 상급에 뭐를 얘기하는